한국 여권의 힘은 많은 한국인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력합니다. 해외여행 시 여러 나라의 입국 심사에서 큰 혜택을 받을 수 있는 한국 여권의 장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외국인들이 부러워하는 강력한 한국 여권의 힘. 1. 이탈리아. 이탈리아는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여행지입니다. 특히 로마의 피우미치노 공항은 여행자들로 항상 붐비는데 한국 여권 소지자는 자동 출입국 심사 게이트를 통해 빠르게 통과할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2018년에 도입되었고 만 14세 이상의 한국 여권 소지자는 대기 시간을 크게 줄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2. 아랍에미리트 두바이. 두바이도 갑작스러운 여행자 증가로 자동 출입국 심사 게이트를 도입했습니다. 아시아에서는 한국, 싱가포르, 일본 여권 소지자만이 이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빠른 심사를 통해 공항에서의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3. 영국. 영국은 얼굴 인식 기술을 통해 자동 입국 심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유럽연합 외 국가 중 한국을 포함한 단 7개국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히드로 공항 등 심사가 까다롭기로 유명한 공항에서도 한국 여권을 소지하면 빠르게 통과할 수 있습니다. 4. 프랑스. 프랑스에서도 한국 여권 소지자는 자동 출입국 심사 게이트를 통해 평균 30초 이내에 입국 심사를 마칠 수 있습니다. 원래 30분에서 몇 시간까지 걸리던 대기 시간을 최소 10초에서 최대 20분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5. 칠레. 칠레는 한국 여권 소지자에게 비자가 필요 없습니다. 이는 한국인이 불법 체류나 범죄를 저지를 가능성이 적다고 판단되기 때문입니다. 한국 여권의 강력함. 헨리 여권 지수에 따르면 대한민국 여권의 파워는 세계 2위로 매우 강력합니다. 한국 여권을 소지하면 비자 없이도 방문할 수 있는 국가가 무려 188개국에 달합니다. 이는 한국의 경제력, 안정성, 그리고 국제적인 신뢰도 덕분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